안녕하세요. JM WORKOUT 여러분, 자, 좋은 하루 되고 계시죠? 자, 김정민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트레이너보다 선수가 지도하는 시대, 우리는 뭘 놓치고 있을까? 라는 주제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요즘 피트니스 현장을 보면 의아할 때가 있습니다. 트레이너 자격이나 교육 과정 없이 선수 출신들이 레슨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겐 실전 경험이 있고 수년간 운동을 해온 몸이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몸으로 가르치려는 데서 문제가 발생됩니다. 과연 운동을 오래 해본 사람이 남에게 운동을 잘 가르치는 사람일까요? 이 질문 앞에서 우리는 조금 더 냉정해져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운동은 지식과 감각의 집합이지만 교육은 전달의 기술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트레이너보다 선수들이 지도하는 현상 속에 숨겨진 문제점들을 조용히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가르침과 수행은 완전히 다른 영역입니다. 선수들은 본인의 몸을 통해서 수많은 고강도 훈련을 거치며 운동을 익힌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그 과정은 대체로 본인만의 루틴, 본인만의 감각을 기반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문제는 그들이 그 감각을 타인에게 언어로 설명하고 상대방의 움직임을 해석하며 필요한 수정을 적절히 전달하는 방식에 익숙하지 않다는 데 있습니다. 훈련과 지도는 방향이 정반대입니다. 선수는 스스로를 단련하는 데 집중하며 트레이너는 타인의 능력을 끌어내는 데 집중합니다. 따라서 아무리 실력이 뛰어난 선수라 하더라도 그 경험이 곧바로 교육 능력으로 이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일반인 대상 운동과 선수 훈련은 본질부터 다릅니다. 선수 출신 지도자들은 종종 본인이 해왔던 훈련 강도를 일반인에게도 그대로 적용하려 합니다. 자신이 2시간 동안 해왔던 루틴을 일반 직장인에게도 요구하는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물론 이는 악의가 아니라 자신이 그렇게 해서 성과를 냈다라는 강한 신념에서 비롯된 것이죠. 하지만 일반인들은 다릅니다. 체력도, 목표도, 운동 빈도도 모두 다릅니다.
운동을 처음 시작하는 사람에게는 올바른 자세와 작은 성취의 반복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차이를 인지하지 못하면 훈련은 쉽게 지루해지고 심지어 부상과 탈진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소통은 운동만큼이나 중요합니다. 선수들은 대개 자기 몸의 반응에 민감하며 언어보다 감각으로 운동을 습득해 왔습니다. 그래서 지도할 때도 느낌이 와야 해, 그냥 힘줘봐 같은 모호한 표현을 자주 사용합니다. 이는 본인의 경험에 기반한 언어이지만 운동을 처음 접하는 사람에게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초보자에게는 구체적이고 단계별이며 피드백이 있는 언어가 필요합니다. 이런 소통 기술은 자연적으로 생기지 않으며 전문적인 커뮤니케이션 훈련을 통해 길러져야 합니다. 따라서 소통 훈련 없이 운동만 해온 사람이라면 지도자보다는 선배 역할로 머무르는 편이 더 적절할 수 있습니다. 선수 중심 사고 방식은 때로 갑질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지도자가 되려면 상대방을 중심에 두는 사고 방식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일부 선수 출신 지도자들은 여전히 본인의 기록이나 성과를 중심에 두고 지도합니다. 나는 이렇게 해봤다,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해라는 일방적 태도가 무의식적으로 작동하는 것이죠. 그 결과 회원은 지도를 받는 게 아니라 일방적인 훈련을 강요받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이런 태도는 상호 신뢰를 깨뜨리며 지도자와 회원 간 관계를 일시적이고 불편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교육은 위계가 아니라 협력 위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피트니스 산업의 신뢰도가 하락되었습니다. 선수 출신들이 마치 트레이너보다 더 낫다는 식으로 자신을 포지셔닝하면서 오히려 산업 전반의 신뢰가 무너질 수 있습니다. 운동을 가르치는 것은 외적인 근육보다 내적인 공감력, 피드백 능력, 책임감이 중요한 직업입니다. 트레이너라는 직업의 정체성을 대체하려 하기보다는 선수 출신이라면 오히려 그 전문성을 보완할 수 있는 협력자가 되어야 합니다. 트레이너는 교육자입니다. 이 교육자의 자리를 자격도 기준도 없이 대체하는 현상이 반복되면 결국 가장 큰 피해는 회원이 받게 됩니다. 운동은 이런 거였어라는 실망을 안고 떠나는 사람이 늘어난다면 시장 자체가 무너질 수 있습니다.
선수 출신이 운동을 가르치는 일 자체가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문제는 그들이 가르친다라는 책임을 운동해 봤다라는 경험 하나로만 설명하려 할 때 발생됩니다. 교육은 다릅니다. 더 어렵고 더 복잡하고 더 인간적이어야 합니다. 운동을 오래 해온 사람이 트레이너보다 낫다라는 인식은 이제 바뀌어야 합니다. 진짜 좋은 지도자는 몸을 움직이게 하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을 이해하고 관계를 이어가는 사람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지도자는 강한 몸이 아니라 깊이 있는 마음과 따뜻한 언어를 가진 사람입니다. 지금 우리 피트니스 산업에는 근육보다 공감을 이해할 수 있는 트레이너가 더 많이 필요합니다. 어쩌다 보니까 트레이너를 하는 분들이 몸을 만들어서 대회를 나가는 것이 아니라 몸을 만들어서 대회를 뛰고 또 운동이 좋기 때문에 직업으로 트레이너를 선택해서 지도를 하고 있는 트레이너들이 많아진 그런 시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회원님들이 운동을 할 때 엉뚱한 근육이 쓰여서 그런 것을 트레이너에게 이야기를 해도 이 회원에게서 발생되는 문제점을 트레이너가 문제로 인지조차 하지 못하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운동을 오래 해서 또는 몸이 좋아서 또는 시합 성적이 좋아서, 자, 이런 기준이 아니라 일반 분들의 이야기에 운동을 지도할 때 여러분들이 주는 피드백을 문제 그대로 인지하고 그것을 해결하려는 노력, 그리고 그런 것을 수년 동안 해결해 와서 누가 봐도 회원님의 목표를 이루어줄 수 있는 진짜 트레이너. 자, 그런 진짜 트레이너들만 넘치는 운동 분야가 되었으면 합니다. 자, 아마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도 또 여러분을 위한 현실적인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요. JM WORKOUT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김정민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